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장 공부하고 있고요. 여덟 번째 단락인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까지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제자들 간의 논쟁을 그렸던 그 부분까지 공부 마친 상태이시죠. 자, 오늘 이제 단락을 바꿀 겁니다. 아홉 번째 단락인데요. 제자들을 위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아홉 번째 단락이 사십구 절의 말씀과 오십 절의 말씀, 이 두 절에 걸쳐서 아홉 번째 단락 시작하실 겁니다. 교재는 구십육 페이지요. 단어장은 백일 페이지에 구십팔 번 단어부터 참고해 보세요. 사십구 절 さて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요하네가 있다. 요한이 말했다. 요한은 여기서는 세베대의 아들이고 야고보의 동생인 사도 요한을 가리키는 겁니다. 요한이 말했다. 자, 말했다 그러니까 이제 인용부호가 열린 걸 보실 수가 있으시죠? 사십구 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인용부호 닫힙니다. 인용부호 안으로 들어오세요. 先生, 선생님. あなたの名によって, 자, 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뭐뭇에 따라서. あなた 여기서는 예수님을 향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수님 당신 이름에 의해서 悪霊を追い出している人を見たので 요렇게 끊어보시고 追い出して 기본형은 追い出す가 기본형입니다. 쫓아내다, 몰아내다. 悪霊を追い出す 악령을 쫓아내고 있는 사람을 見た 보았기 ので 때문에 원인 이유를 가리켜주는 접속 조사이고요. やめさせようとしました. 제가 그런데 이 부분을 제가 좀 파란 걸로 강조 표시했는데요. 이 부분을 좀 먼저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자는 등장되지 않았으나 자, 이 부분을 참고해 보십시오. 여기서 가운데 나와 있는 이 やめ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이 그룹의 하일단 타동사예요. 뜻은 그만두다, 끊다. タバコをやめる,お酒をやめる, 뭐 이런 거, 勉強をやめる, 예, 공부를 그만두다, 술과 담배를 끊다, 이러한 뜻으로 사용하는 동사이지요. 한자가 지금 그칠 지자를 썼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이 보고 계시는 그칠 지자를 야라고 읽지 않고 도라고 읽는 경우도 많이 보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똑같은 한문을 가지고 어떻게 읽어주느냐, 그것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 앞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도메루로 읽게 되면 세우다, 멈추게 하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ここに車を止めてはいけません. 이곳에 차를 세우시면 안 됩니다. 똑같은 한자 가지고 어떻게 읽어주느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거, 요 두 가지를 또 비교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야메루라고 읽게 될 때 또 하나의 야메루가 있어요. 끝부분에 있는 사임할 사자를 쓰는 요렇게 쓰는 야메루는 퇴사하다, 사임하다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뒤쪽에 있는 야메루와 가운데 있는 야메루를 보게 되면 발음은 똑같은데 한자가 어떻게 달라짐으로 인해서 뜻이 달라지니 이것도 조심해야 되고, 앞쪽에 있는 두 가지를 비교한다면 한문은 같은데 발음이 달라짐으로 인해서 뜻이 달라지는 이런 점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일본어 중에서 이런 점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한문이 없더라도 이곳에서는 가운데 있는 야메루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하일단 타동사입니다. 루를 지워내고요. 사세루라고 하는 시에키 사역형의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일단 그래서 야메사세루 그만두게 하다 이렇게 됐고요. 이 사세루라고 하는 품사는 조동사이지만 하일단 동사 같이 생겼기 때문에 동사의 활용을 빌려다 쓸 수 있는 조동사이거든요. 그래서 루를 띄어내고 요라고 하는 의지형으로 한번 바꿔준 것입니다. 그러니 얘가 사역으로 한번 바꿨다가 그 다음에 의지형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 토, 수루 요렇게 붙여준 것이죠. 의지형 토, 수루 뭐뭐 하려고 하다. 그래서 야메사세요 또 심하시다 이 부분의 해석은 직역을 하겠습니다. 그만두게 하려고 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죠. 이 말을 의역하면 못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의역해도 괜찮습니다. 왜냐? 소노히토가 그 사람이 와타시다치 니 츠이테 코나카타 카라 데스. 일본어는 띄어쓰기가 없기 때문에 그 띄어쓰기를 또 잘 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는 또 자칫 잘못 보시게 되면 니하고 쯔이테를 붙여서 볼 것 같은 그러한 생각도 드는데요. 여기서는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니라는 조사에서 끊어서 와타시다치 니까지 따로 끊어서 보셔야 돼요. 우리들을.
ついてこなかった. 자, 이 こなかった는 가행 불규칙 동사 来る에서 시작한 것이죠. 따라오지 않았기 から 때문입니다 하면서 인용부호가 닫혔습니다. 아까 사십구 절 처음에서 요한 사도가 말하는 부분이죠. 자, 사십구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한번 또 읽어보시죠. さて、ヨハネが言った。先生、あなたの名によって悪霊を追い出している人を見たので、やめさせようとしました。その人が私たちについてこなかったからです。 자, 그리고 나서 요한이 말했다. 선생님, 당신의 이름에 의해서 악령을 쫓아내고 있는 사람을 보았기 때문에 그 일을 못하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우리들을 따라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예수님께 요한이 얘기를 했어요. 이 제자들이 취한 행동은 자신들만이 예수님의 권능을 베풀 수 있는 제한적 자격을 가졌다라고 하는 자의식이 굉장히 강한 그런 글귀를 떠올릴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예전에 귀신 들린 아이의 부친이 이 제자들에게 귀신을 물리쳐 달라고 했는데 물리치지 못했죠. 거기에서 따라 나오는 열등의식이 작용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두 가지의 견해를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사십구 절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십 절 내용. 그러면 이렇게 지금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얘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しかし 그러나 역접의 접속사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彼に言われた. 여기서 彼가 가리키는 대명사는 그래서 요한입니다. 요한에게 말씀하셨다. 자, 말씀하셨다 하니까 인용부호 또 열린 거 보이시죠? 하면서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やめさせてはいけません. 자, 何々てはいけません. 뭐뭐 해서는 안 됩니다. 직역을 하면 그만두게 하, 해서는 안 됩니다. 의역하면 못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일을 하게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못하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느냐? あなた方に 당신들에게 反対しない人は, 자, 反対する가 기본형입니다. 반대하다라고 하는 불규칙 동사죠. する의 ない니까 しない. 당신들에게, 여기서 당신들은 당연히 제자들이니까요. 제자들 당신들에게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あなた方の味方です. 자, 味方 품사는 명사입니다. 자기 편, 아군이라는 명사입니다. 당신들 편입니다. 그러니 못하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 얘기했느냐 하면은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는 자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그 사람이 나의 이름에 의해서 확신을 갖고 그 일을 행했다면 나와 너희들을 다 위하는 일이 아니겠느냐. 그러니 그 일을 막지 말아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게 제자들을 위하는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세요. 오십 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しかしイエスは彼に言われた。やめさせてはいけません。あなた方に反対しない人はあなた方の味方です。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말씀하셨다. 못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에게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당신들 편입니다. 그러므로 그 일을 하게 내버려 두시오. 여기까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십구 절 오십 절이 아홉 번째 작은 단락이세요. 자, 오십일 절의 말씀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 자, 오십일 절 말씀. 이제 단락을 또 바꿔야 되겠죠? 자, 오십일 절의 말씀부터 이번에는 오십육 절의 말씀까지 열 번째 작은 단락입니다. 사마리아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오십일 절 들어가실게요. さて 그리고 나서 天に上げられる日が. 자, 이 부분에서 저도 약간 좀 흔들렸어요. 그런데 확신을 가졌습니다. 上げられる 기본형이 上げる입니다. 이 上げる라고 하는 동사는요, 이 그룹의 하일단 타동사입니다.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올리다. 자, 그렇다면 하일단 타동사인데 る를 지워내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자칫 잘못 보면 이게 존경으로 해석해야 될까? 저희 성경에서도 존경처럼 해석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 흔들렸는데 저는 존경으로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이 부분은요, 수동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타동사가 수동으로 해석이 되게 되면 자동사가 되지요. 하늘로 올려질 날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의역을 하다 보니까 성서이다 보니까 예수님의 얘기이다 보니까 존경 표현을 좀 가미시킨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저는 수동으로 선택하겠습니다. 近づいてきた頃のことであった 이렇게 끊으시고 近づく가 기본형이죠. 다가오다, 접근하다. 다가올 来た까지 끊겠어요. 頃라고 하는 말은 뭐뭐쯤, 뭐뭐경 이러한 뜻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こと라고 하는 말은 명사, 형식 명사로서 뭐뭐 것, 일 이런 말이죠. であった, である, 뭐뭐이다라는 말의 시제, 과거 시제.
가운데 줄만 그래서 두 번째 줄만 해석하면 가까이 다가왔을 때쯤의 일이었다. 뭐가 가까이 다가왔다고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들어 올려질 날이 가까이 다가왔을 때쯤의 일이었다. 이에스와 예수님께서는 御顔, 顔가 얼굴이잖아요. 그런데 앞에다가 御라고 하는 말에 신성시하는 접두어니까 예수님의 얼굴을 지금 이렇게 표기했습니다. 예, 예수님이라고 두 번 해석 안 하셔도 돼요. 예수님께서는 얼굴을 에루살렘으로 向け, 자, に向け, 이거 기본형이 원래 向ける거든요. に向ける 어디 어디로 향하다, 어디 어디로 향하다. 근데 이제 무, る를 떼어내 버리고 ます형으로 고쳐주고 중지법을 썼으니까 어디 어디로 향하여, 어디 어디로 향해서 이 정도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거는 문맥에 맞추셔야 되겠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毅然として까지 끊으셔야 됩니다. 이 毅然として는 이 단어가 하나의 부사입니다. 좀 굉장히 독특하죠. 의연히, 단호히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요 한자 굉장히 많이 보지 못한 한자예요. 굳셀 의자입니다. 進んで行かれた. 자, 進んでいく 앞서서 나아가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行く라고 하는 동사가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이니까 아단으로 고쳐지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이 부분은 존경으로 보시겠습니다. 의연히 앞서 나아가셨다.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아가시는 모습을 예, 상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십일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さて、天に上げられる日が近づいてきた頃のことであった。イエスは御顔をエルサレムに向け、毅然として進んでいかれた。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게 될 날이 가까이 다가왔었을 때의 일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의연히 앞서 나아가셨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게 되는 것은 어떤 일을 하게 하러 올라가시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얼굴 표정이 굉장히 단호하시고 의연하시다. 이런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오늘은요, 예, 여기까지 잠깐 끊으시고요. 오십이 절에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